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여기 지금 저 멀리 도시가 보이고요. 여기 이렇게 보면 커다란 탱크 같은 게 보이죠. 예. 여기 지금 깊은 산속인데 뭐 아주 깊다고까지 할 건 없지만 주변에 뭐 민가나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. 임도 같은 게 있고요. 여기는 저쪽에 멀리 도시가 보이고 또 이 너머에 보면 또 작은 도시가 있습니다. 여기는 한 해발 150m, 200m 정도 되는 고개인데요. 여기 고개에 주변에 아무 시설도 없습니다. 딱 단지 이것만 있습니다. 이게 뭘까요? 예, 이거는 저쪽 도시에서 이쪽 너머에 있는 도시로 상수도 물을 보낼 때, 수돗물을 보낼 때 중간 기착지입니다. 저쪽 도시에서 배관을 묻어서 여기까지 펌핑을 해서 물을 끌어올립니다. 물을 끌어올려서 높은 지점으로 물을 끌어올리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물을 모은 다음에 저쪽 너머에 있는 도시로 물을 흘려 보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. 보통 상수도 갑장 뭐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여튼 뭐 그런 역할을 합니다. 혹시 지나가시다가 산 높은 곳에 중턱에 이런 시설이 있으면, 아, 이게 상수도 시설인 모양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지나가다 이게 보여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이 주변에 이렇게 돼 있으면 사람들이 몰래 와서 뭘 버리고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저기 보시면 이게 그 무인으로 통제되는 시스템이고, 군데군데 여기 보면 CCTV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방자치단체 상수도 시설을 관할하는 사무실에서 이거 다 보고 있습니다. 주변에서 누가 와서 뭘 하는지, 예, 내부 시설도 들여다보고요. 저기 있죠. 여기 보면, 예, 저기 여기 CCTV입니다. 그래서 이런 CCTV가 있기 때문에 여기 와서 쓰레기를 버리거나 이런 시설들을 훼손하는 이런 짓을 하시면 안 됩니다. 분명히 범법 행위입니다. 네, 오늘은 상수도 시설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